오늘 또 새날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범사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기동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금년도 이제 12월 마지막 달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마무리를 잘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받은 복을 계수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오늘 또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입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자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8장 1절로 8절까지입니다. 전도서 8장 1절로 8절입니다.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음이니라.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랴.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별하나니 무슨 일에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릴 자가 누구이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멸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는 없느니라. 아멘. 오늘 이 전도서 8장 1절부터 8절까지는 특별히 이 왕, 지금은 이 왕정을 추구하는 나라가 없죠. 지금은 다 이렇게 대통령제 또는 내각제에서는 총리, 이런 이렇게 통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 왕과의 이 관계, 당시 이 고대 근동이라든가 고대의 그런 왕정사회, 특히 이런 이 왕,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권위자, 하나님께서 세운 나라의 이 권위자들, 치리자, 방백, 통치자, 이런 대통령 또 뭐 이런 왕들에 대한 이 권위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처신하는 것이 지혜로운지를 특별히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8장 1절에 참다운 이 지혜자, 분명히 이 전도서 7장 마지막 부분에서 이 세상에 참된 지혜자는 없다. 지혜를 붙잡으려고 하는 순간 헛된 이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 지혜를 우리 인생이 붙잡을 수 없고 단 한 가지, 우리가 지혜를 붙잡고 지혜를 찾으려고 하면 우리 인간의 그 부패한 본성, 인간의 그 타락한 본성이 얼마나 그 본성이 추악한 것인가, 부패한 것인가, 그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세상을 정직하게 창조하셨다. 이것을 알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지혜는 없다. 지혜자는 없다. 그런데 8장 1절에서 이제 이 진정한 지혜자가 누구인가? 지혜자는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다. 그리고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가 지혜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혜로 우리가 온전히 우리가 의로워질 수 없고, 지혜로, 우리 인간의 지혜로 우리의 이 부패한 죄의 본성, 하나님과의 단절된 이 문제의 근원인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이거죠. 우리 사람의 지혜로, 이 세상의 지혜로. 그러나 지혜가 완전히 불필요한 것이 아니다 이거죠. 지혜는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는 거죠. 알맞은 지혜를 주시고요. 근데 이 사람의 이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 사람의 이 지혜로 우리가 온전히 의로워질 수 없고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 없지만은 우리 부패한 죄의 본성을 이 사람의 지혜로 온전히 이것을 회복할 수 없고 구원할 수 없지만은 우리에게 이 지혜는 우리의 얼굴의 광채를 빛나게 한다는 거죠. 사나운 얼굴을 빛나는 얼굴로 바꿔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 살면서 우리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전도서 기자가 2절부터 이 6절까지 이 왕 지혜자는 어떤 사람이냐, 특별히 왕 앞에 어떤 처신을 하는 것이어야 된가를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뭐냐? 바로 참된 지혜자는 왕의 명령을 지키는 자입니다. 왕의 명령을 지키는 자다. 왜 왕의 명령을 지켜야 되냐? 왕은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습니다. 이 말은 곧 왕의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이 권세, 그 권위를 가지고 왕이 통치하기 때문에 그 왕의 명령을 지켜야 된다. 자, 이게 이제 뭐 왕정시대, 고대 그 왕정시대와 현재 이런 민주화 시대, 이런 시대에 분명히 이 획일적으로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 민주화 시대 때는 바로 이 소위 말한 지도자가 부패하고 타락했을 때 선거를 통해서 그 지도자를 바꾸기도 하고, 의회, 국회를 통해서 그 지도자의 타락에 대해서 이 탄핵을 통해서 바로잡기도 하고, 이런 민주사회, 민주제도에 있어서의 이런 삼권, 그리고 대통령을 견제하고 탄핵하는 그런 기관, 이것은 어디까지나 그 지도자와 그 대통령이 타락할 때, 부패할 때, 이 국가와 공동체를 이렇게 위기에 빠뜨렸을 때 오늘날 시민 불복종이라든가 또 이런 국회에 의한 탄핵, 이런 것은 합법적인 것이죠. 그러니까 왕정시대에 주신 그런 것과 오늘날 민주화 시대에 분명히 적용될 부분 다르죠. 단 공통점이 있다면 그 왕이 합법적으로 백성을 통치하고 치리할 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바른 법도를 가지고 왕의 이 사명을 다할 때, 그때 당연히 명령을 지키고 순종하는 거 당연합니다.
그리고 이 왕의 명령을 지키는 것은 자, 하나님의 권위, 권세로 세움받았고, 그 다음에 또 왕의 말은 권능이 있다. 그러니까 왕의 그 말 한마디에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지혜로운 자는 처신을 잘 한다는 거죠. 그 왕의 권세, 그 권위, 권능을 안다는 거죠. 당시 이 고대 사회, 왕정 사회에서는 왕의 명령 한마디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혜자는 왕의 명령을 지키고 또 왕 앞에서 급히 급히 말하거나 급히 행동하거나 그렇게 처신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 왕은 자기 마음 먹은 대로 다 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권능, 권세를 갖기 때문에 우리들은 힘이 없는 백성들, 힘이 없는 신하들은 왕의 명령에 따르고 지키는 것이 그것이 처신을 잘하는 것이다. 지혜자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왕의 말에는 권능이 있다. 왕에는 무엇인지 행할 수 있다. 그래서 왕의 명령을 지키는 자, 왕의 명령에 순행하는 자는 5절에 보니까 화를 면하게 된다. 이렇게 말하면 명령자 불행을 미연에 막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지혜자의 마음은 때, 시기를 판단하고 분별한다는 거죠. 그리고 왕은 무슨 일이든지 이제 계획을 가지고 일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 그런 때와 시기를 분별하고 행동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자는 왕과의 관계에서 바로 쉽게 행동하고 쉽게 말하고 하지 않고 그 왕의 명령을 지키고 순행하고 그리고 때와 시기를 잘 맞춘다는 거죠. 이 왕의 국정, 국사 일정에 맞춘다는 거죠. 그럴 때 그 사람에게는 이 생명이 보존되고 그런 화를 겪지 않고, 왕정시대 때 보십시오. 왕의 명령을 불응한다거나 불순종했을 때 가차없이 자기 목숨을 잃는 경우도 많고 유배를 당하기도 하고 또 문초를 고문을 당하기도 하고 많은 화를 자초합니다. 불행을 자초합니다. 그래서 그 왕이 어떤 존재인지, 비단 왕뿐이겠습니까? 지혜로운 자식들은 부모의 권위에 순종하고 지혜로운 이 회사 직원들은 상사, 사장, 그 회사의 대표의 권위에 또 명령에 순종하고 내규를 따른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 모난 돌이 정맞은 것처럼 거기에 불응하고 불순종하면 그 사람들에게 화가, 불행이 온다는 거죠. 회사에 잘린다거나 그 법에 저촉을 받는, 왕정시대는 왕의 한마디로 무엇인지 할 수 있었어요. 사람을 죽이기도 했습니다. 유배 보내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지혜자는 그런 사물의 이치를 잘 파악해야 된다. 네가 모시는 사람이 누구인지 잠언에서도 말합니다. 네가 모시고 있는 상전이 누구인지, 사장인지, 왕인지, 대통령인지, 권세 있는 자인지 거기에 맞춰서 순응해라 이겁니다. 그러면 네가 화를 면할 것이다. 불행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세상을 살아가는 이 지혜자의 삶에 대해서 특별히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자와의 그런 관계에서 어떻게 행할 것인가. 큰 문제가 아니다면 그 권위에 순종하는 거예요. 따른 거예요. 명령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면 화를 면할 수 있다. 불행을 면할 수 있다. 대신 뭐가 있겠어요? 그 왕에게서 포상, 상이 주어지겠죠. 뭐 진급을 한다거나 막 그런 여러 가지 일이 있겠죠. 그리고 오늘 이 지혜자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장래일을 알지 못한다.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랴? 그러니까 오늘 이 전도서 오늘 본문은 8장 1절부터 8절까지는 이 세상 왕, 이 세상 왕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이 세상의 이 각 나라, 족속, 열방의 왕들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바로 이 왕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그 왕이신 하나님을 묘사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은 권위가 있고 권세가 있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임의대로 우리를 주관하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무엇인지 할 수 있고 이 하나님의 전지전능, 그리고 장래일을 유일하게 아시는 분이시고 장래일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시고 우리 인생은 8절에 보니까 바람도 주장하지 못해요. 그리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어요. 전쟁할 때 우리 임의대로 우리가 모면할 사람도 없고 악에서 주민들을 건져낼 수도 없다는 거죠. 인간의 한계입니다. 인간 지혜의 한계입니다. 이 세상 왕들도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참된 왕, 우주의 왕, 역사의 왕이신 하나님은 어떠냐는 거죠. 하나님은 자, 인간 왕, 세상의 왕, 이런 인간 왕에게도 그 권위에 순복하고 명령에 순종할 때 화를 면하고 불행을 면한다고 했는데 하물며 이 세상 왕들의 왕, 우주의 왕, 역사의 통치자, 만물의 주관자, 또 모든 만물을 심판하시는 그 왕이신 하나님 앞에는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가? 지혜자 코엘렛이 우리에게 연설합니다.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해라. 그 하나님의 권위에 무릎 꿇어라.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 그 말씀, 그 법도와 계명에 순종해라. 그럴 때 불행을 면한다. 이게 진정한 지혜자다. 코엘렛의 조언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조언입니다. 자, 지혜자는 자기의 얼굴을 빛이 나게, 광채가 나게 바꿀 수 있는 것이 지혜입니다. 우리가 이런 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하되 가장 확실한 것은, 가장 확실한 지혜는 우리가 하나님, 모든 권위 위에 계신 권위자, 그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그 명령의 순종, 하나님을 경외, 그리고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는 것, 그리고 이 세상 이 지도자들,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자들과에서도 좋은 관계, 그리고 그 이 권위에 순복하고 명령에 순종하는 것. 그럴 때 진정한 우리에게 이 평강과 또 화를, 불행을 면할 수 있다. 이렇게 교훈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주여 우리에게 지혜자, 또 사물의 이치를 분별하는 그런 지혜자가 되게 하시고, 그런 자들은 얼굴을 광채, 얼굴에 빛이 난다고 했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사 우리의 얼굴이 험한 얼굴이 아니라 광채 나는 얼굴로 하나님 아버지 주여 바꾸어 주시옵시고, 특별히 세상의 권위자들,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 또 우리 부모님들, 또 직장의 아버지 하나님, 또 사장, 이런 모든 권위자들과의 좋은 관계 안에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마땅히 순종하며 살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합니다. 왕의 자녀, 왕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권위와 말씀에 순종하며 명령을 지켜 행하며 사는 그런 지혜로운 인생의 아버지 하나님 설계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